안녕하세요. Revit MEP 컨텐츠 크리에이터 에스씨케이 하늘세라입니다. 지난 삼, 사, 오 회에서 모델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다면 이번 화부터는 기존에 모델링 되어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간섭 체크도 해보고 투디 도면을 기반으로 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리고 Revit 필터 기능을 이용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가시성 조절하는 방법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시죠.
오늘 Revit MEP 왕초보 탈출 작전은요. 모델링 기초 탈출 작전의 마지막 부분, 건축 구조 모델링 링크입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건축 구조 모델링 링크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간섭 체크를 하기 위함이에요. 근데 간섭이란 뭐냐? 사전적인 의미로 간섭을 치면 직접 관계가 없는 남의 일에 부당하게 참견함, 내 일에 간섭하지 마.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당연히 안 되고요. 영어로는 클래시라고 하는데요. 클래시에 대한 사전적 의미는 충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설계에서의 간섭이란 지금 화면에 사진을 보시면 간섭이 발생한 사진인데요. 파이프가 뚫려서 설치가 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경우는 설계에서 간섭 체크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인데요. 이렇게 간섭 체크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에는 실제로 다시 뜯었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부셨다가 다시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 비용적인 면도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설계에서는 이런 간섭되는 부분을 최소화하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간섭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 Revit에서 구조 모델링이나 건축 모델링을 링크를 해서 Revit에 가지고 온 다음에 MEP 요소를 얹어서 간섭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Revit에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로 들어가셔서 기계 템플릿 열어주시고요. 삽입 탭에 가시면 Revit 링크라고 있어요. 그리고 프로젝트 탐색기 창 조금 늘려서 탐색기 창에서도 Revit 링크가 있죠. 두 개는 똑같은 기능이에요. Revit 링크 클릭해 주시고요. 저희는 지금 샘플 프로젝트, 경로는 아래에 있는 경로를 참조해 주시고요. 샘플 프로젝트에 있는 건축 모델링 하나를 불러올 건데요. 알에이씨 Advanced Sample Project예요. 지금 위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중심 대 중심으로 맞춰주시고 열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건축 모델링 하나가 링크가 됐어요. 링크를 해주신 다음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일은 이 링크된 파일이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건데요. 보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링크가 움직이죠. 이렇게 링크가 움직이면 안 돼요. 저희는 한 자리에 고정해 놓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뒤로 가기 해서 원상 복귀를 해 놓을게요. 자, 그럼 이 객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줄 건데 객체를 클릭한 상태에서 수정 탭에서 고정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화면처럼 객체가 핀으로 딱 고정이 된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는 아무리 이 객체를 클릭하고 움직여도 객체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해주신 다음 저희는 탐색기 창에서 어, 평면도, 천장 평면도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천장 평면도로 이동을 한 다음에 저희가 이 천장 평면도에다가 공기 터미널을 한번 넣어 보려고 하는데 어, 천장 평면도이다 보니까 이 천장에 맞춰서 저희가 이 디퓨저를 삽입하면 좋을 것 같은데 레벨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주석 탭에 들어가서 지정점 레벨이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살짝 커서를 갖다 대보면 지-, 제가 지금 커서를 갖다 댄 부분에 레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져요. 그리고 클릭을 하면 이 레벨 자체를 화면에다가 입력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입력하고자 하는 터미널은 한 이천육백 정도의 레벨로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육백 레벨 주고 천장에다가 터미널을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를 저희가 공기 터미널을 삽입을 할 건데 하나만 더 삽입해 볼게요. 웬만하면 천장 그리드에 맞춰주는 게 좋겠죠. 웬만하면이 아니라 거의 맞추실 텐데 저희 수정 탭에서 정렬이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이 정렬을 이용해서 내가 맞추고자 하는 선을 먼저 선택하고 그 다음 객체 선택하고 이렇게 저희가 그리드에 맞춰서 객체를 다시 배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터미널 삽입이 완료가 됐고요. 저희는 이제 이 터미널과 연결될 덕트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덕트도 레벨 조정해 주시고요. 적당한 위치에 덕트를 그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 덕트와 저희 터미널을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 스냅을 이용해서 지금 터미널의 중심 부분 위치 측정해서 덕트를 그렸고요. Flexible 덕트도 지금 터미널에서 뽑아가지고 그려볼게요. 덕트 모델링하는 방법은 저희 삼 화에서 자세히 다뤘었죠. 그리고 나서 쓰리디 모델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지금 제가 덕트와 터미널 연결한 게 쓰리디 모델링에서 보이시죠? 근데 제가 지금 이 쓰리디 모델링에서 보이는 건 분야가 기계 분야이기 때문에 기계 분야에 포함되는 덕트와 터미널이 보이는 거고요. 이 분야를 건축으로 바꿔주시면 건축 요소만 보이게 돼요. 즉, 제가 설계한 분야에 대한 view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축이면 건축, 구조면 구조, 기계면 기계. 다시 기계를 선택하면 기계 분야에 대한 요소가 보이시죠? 다음은 Revit 링크가 아니라 저희 캐드를 링크를 하거나 가져오기를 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저희 캐드는 링크가 있고 가져오기라는 명령이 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가 있죠. 어? 캐드 링크는 뭐고 캐드 가져오기는 뭐지? 그렇다면 이 둘에 대한 차이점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캐드 링크는 디더블유지 파일이 Revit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디더블유지 파일이 만약에 변경이 된다면 그 변경된 사항이 Revit에서도 반영이 돼요. 그래서 설계 변경에 변수가 있을 경우에 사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캐드 가져오기 같은 경우에는 디더블유지 파일이 Revit이 연동되어 있지가 않아서 디더블유지 파일이 변경이 된다고 하더라도 Revit에 반영이 되지가 않고요. 설계 변경의 변수가 없을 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 설계 변경이 잦고 캐드와 Revit에 대한 수정사항이 많다라고 하시면 캐드 링크 기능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디더블유지 파일에서는 더 이상 수정사항이 없다라고 하신다면 캐드 가져오기 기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저희 지금 캐드 링크 기능을 사용해서 디더블유지 파일을 Revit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럼 Revit 실행해 주시고요. Revit에서 새로 만들기로 들어갈게요. 템플릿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기계 템플릿 클릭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Revit 파일이 오픈됐으면 삽입 탭 가셔서 캐드 링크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 클릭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영상을 위해서 샘플 프로젝트에서 지금 디더블유지 내보내기를 해서 디더블유지 파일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디더블유지 파일 선택을 하고 일단은 저희는 현재 view에만 이 디더블유지 파일을 표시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현재 view만 체크를 하고요. 색상, layer 가져오기 현재 모두 기본으로 놔둬주시고 위치만 원점 대 원점이 아닌 중심 대 중심으로 바꿔주실게요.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저장해 놨던 캐드 파일이 이렇게 Revit으로 들어왔죠. 캐드 파일도 Revit 링크와 똑같아요. 제일 처음에 해주실 거는 객체 선택하신 다음 고정, 핀으로 고정해 주실게요. 그래야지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 디더블유지를 참조해서 MEP 설계를 하고 싶은데 음, 덕트를 먼저 그려보는 과정을 해보려고 하는데 덕트가 잘 안 보이죠? 너무 <laughs> 밝아서 이거 보고 하시다가 눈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캐드에서 불러온 객체에 대해서 색깔 조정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바꾸고 싶은 색상은 이 덕트에 대한 색상이죠. 그래서 이 덕트에 대한 색상이 어떤 layer로 되어 있는지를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요. 그러면 저희 불러온 이 캐드 도면 객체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 선택을 해주시면 수정 탭에서 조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조회 아이콘 선택을 해주신 다음 덕트 부분, 즉 제가 보고 싶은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선택한 객체에 대해서 캐드에 대한 정보가 나오죠. 여기서 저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layer예요. Layer가 에이치브이에이씨 덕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저희 브이브이창, 가시성 그래픽 편집창이어서 이에스씨, 이에스씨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특성창에서 저희 평면도 특성창에서 가시성 그래픽 재지정에서 들어가실 수도 있고 단축키는 브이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에서 저희는 여러 가지 카테고리 탭이 있는데 가져온 카테고리를 볼게요. 그럼 저희가 가지고 온 디더블유지 카테고리가 들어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확장을 해보면 지금 layer가 쭉 뜨거든요. 근데 저희가 아까 수정하고 싶은 layer는 에이치브이에이씨 덕트 layer였죠. 그래서 선 색깔을 재지정을 해줄게요.
자, 패턴은 굳이 재지정하지 않아도 되고 색상만 재지정을 할 건데 좀 잘 보이게 좀 어두운 색상으로 재지정을 할게요. 이 정도면 충분히 어둡겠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시 확인 버튼, 적용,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음, 잘 보이게 변했어요. 보는 제가 다 속이 시원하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디더블유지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 활용을 하냐. 대부분 이 디더블유지를 활용해서 모델링을 직접 하시는데요. 시스템 탭으로 가게 되시면 덕트가 있죠. 지금 보니까 이백오십 곱하기 이백오십 덕트가 있네요. 그래서 이백오십 폭과 높이를 이백오십으로 각각 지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은 삼백이십오 곱하기 삼백이십오. 그죠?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제가 디더블유지를 이용해서 그 위에 MEP 모델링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거를 처음부터 <laughs> 끝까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디더블유지 링크를 해서 디더블유지를 참조해서 모델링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다음은 저희 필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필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종류의 필터가 있어요. View 필터가 있고 규칙 기반 필터가 있는데요. 먼저 view 필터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와 요소를 이용해서 이제 필터링을 진행을 하는 방법이고요. 규칙 기반 필터 같은 경우에는 특정 조건을 바탕으로 필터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드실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Revit 프로그램 실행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Revit에서 샘플 프로젝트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파일 클릭해 주시고 열기에서 샘플 파일로 바로 들어갈게요. 샘플 파일 열어주시면 그 중에서도 알엠이 Advanced Sample Project라는 게 있는데요. 경로는 밑에 확인해 주시고 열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저희 샘플 프로젝트 파일 하나가 열렸죠. 범위에서 view 자르기와 단면 상자를 체크를 해제를 해 주셔야지만 모든 데이터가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필터를 적용을 해 주시려면 윈도우로 모든 객체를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나니까 수정 탭이 생기면서 필터라는 항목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필터라는 항목 중에서도 저는 지금, 어, 다 선택이 되어 있는데 지금 모두 선택 안함을 눌러서 다 풀어주고 공기 터미널과 덕트, 덕트 부속, 기계장비 뺄게요. 이 세 개만 선택하고 적용 버튼, 확인 버튼 눌러줄게요. 그러면 제가 선택한 카테고리들만 이렇게 선택이 됐어요. 결국 필터링이 된 거죠. 그래서 저희 하단에 임시 숨기기 분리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에서 제가 요소 분리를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그러면 제가 선택한 요소만 분리돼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분리된 거 보이시죠? 다시 임시 분리 숨기기 재설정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원상복귀로 돌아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덕트 하나만 선택을 해볼게요. 덕트 하나만 선택하신 상태에서 다시 임시 분리 재설정에서 카테고리 분리를 한번 해보면 제가 선택한 카테고리만 화면에 남아요. 다른 카테고리에 있는 것들은 지금 다 숨겨져 있고요. 제가 선택한 카테고리만 남겨준 거죠. 다시 재설정으로 돌아오신 다음에 이번에도 카테고리 숨기기를 해보면 어, 제가 선택한 카테고리만 이번에는 숨겨진 거예요. 숨기기와 분리 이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을 좀 아시겠나요? 카테고리 분리를 누르면 제가 원하는 카테고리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숨기기를 누르면 제가 클릭한, 아, 제가 선택한 카테고리만 숨겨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View Filter 활용하셔서 내가 원하는 카테고리 또는 요소를 숨기거나 분리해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저의 규칙 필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브이브이창 켜주시고 필터 탭에서 새로 만들기 클릭을 해주시면 화면과 같이 또 새로 만들기 클릭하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항목에서 필터 이름을 샘플이라고 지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확인 버튼 클릭을 해주시면 샘플이라고 되어 있는 필터 하나가 생성이 됐는데 저는 어떤 걸 필터를 할 거냐면 이제 덕트 필터링을 할 건데요. 덕트인데 여기서 규칙을 줘야 돼요. 어떤 규칙을 줄 거냐면 음, 여러 가지 규칙을 여러분들이 주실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저는 크기로 한번 필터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크기 선택을 해주시고요. 조건에서는 같음을 클릭하고 어떤 사이즈의 크기 덕트냐 이백오십 곱하기 이백오십 덕트를 선택을 할게요. 그럼 저는 지금 샘플이라고 되어 있는 규칙 필터를 하나를 만든 거고요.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제가 만든 샘플 필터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패턴을 재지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 패턴 채우기로 지금 설정을 하고 이 패턴에 대한 색깔도 저희가 마젠타 색으로 한번 줘볼게요. 확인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요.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제가 지정한 이백오십 곱하기 이백오십 덕트는 다 저렇게 지금 핑크색으로, 마젠타색으로 변했죠. 그러면 저희 이번에는 어, 시스템 유형별로 필터링을 한번 해볼까요? 다시 브이브이창 들어가셔서 필터 탭 들어가신 다음 추가로, 아, 아, 추가가 아니라 저희 새로 만들기 먼저 해야겠죠? 새로 만들기에서 지금 새 규칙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름은 샘플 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이번에도 덕트로 저희가 한번 해볼 거죠. 덕트인데 어떤 필터링을 할 거냐면 시스템 유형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같음이고 시스템은 supply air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supply air라고 되어 있는 샘플 이 필터링이 추가를 해주시고 이번에는 색깔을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볼게요. 확인 버튼, 적용 버튼, 확인 버튼 클릭해 주시면 시스템 유형이 supply air인 거는 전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인데요. 링크하는 방법과 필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봤고요. 저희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모델링 탈출 작전은 끝나고 도면화 탈출 작전으로 넘어가니까요. 다음 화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희가 설문조사 이벤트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단에 설문조사 이벤트 클릭하셔서 설문조사 해주시면 내용을 적극적으로 저희 영상에다가 반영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설문조사 참여해주신 분들께 소정의 상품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